그렇게 하는 거예요, 소장님.
화이팅!
세종의 인재양, 세종시 사이버 보안 산업의 삼 단계 육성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도록 아시다시피 확충할 때 세종시 사대중
생각해보면 올해 한 해가 나라 국가로서도 그랬지만 우리 세종시의 운명을, 진운을 가름짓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참 역사적인 우리 변곡점, 분기점을 많이 우리가 겪어봤습니다마는 올해가 또 대한민국 역사에 한 획을 긋는 그런 변곡점이 되는 한 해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 세종시의 운명이 올해부터 다시 결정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세종 시민들의 염원이었던, 그리고 애초에 우리 세종시를 건설했던 바로 최초의 초지라고 할까요? 일념이었던 행정수도 개헌 문제, 그리고 국회의사당, 대통령실 이전에 따른 우리 세종시의 새로운 진로가 열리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저절로 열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분 국회의원님하고 또 우리 시의 간부들하고 또 시의회 의원님들하고 또 우리 시민들하고 정말 힘을 합해서 세종시의 새로운 운명을 열어가는 그런 논의를 하고 그런 것을 수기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비단 정치적인 문제라든가 세종시의 뭐 행정수도다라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새로운 지위에 따라서 세종시의 여러 가지 역할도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세종시 특, 특례법이 가장 대표적인 건데요. 그 특례법의 내용을 어떻게 우리가 발전시켜 나가느냐, 또 규정해 나가느냐라도 보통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 가지 경제 사정, 재정 사정이 매우 어렵고 하기 때문에 금년 한 해를 우리가 어떻게 잘 넘기느냐라는 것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도 느껴지지만 또 새로운 도전에 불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세종시에 여러 가지 현안이 많습니다. 뭐 국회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한글 문화도시로 지정이 되었고 또 여러 가지 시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추경을 앞두고 있어서 추경에 반영될 우리 정부 예산, 그리고 또 법 개정 문제, 아울러서 우리 현안 문제, 이런 것들을 폭넓게 우리 두 분 의원님 모시고 논의하면서 발전적으로 또 우리가 새 시대를 맞이하는 생산적인 시정이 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끝까지 자리를 같이 해주신 두 분 의원님과 우리 시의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이번에 조기 대선이 이루어져서 차기 정부가 만약에 들어선다면 대통령 집무실은 세종에서 반드시 시작하자는 거를 여야 모든 후보들에게 합의를 좀 받아내는 역할을 또 우리 강주현 의원님과 저, 또 우리 시장님, 후보가 또 저쪽 후보도 있으니까요. 꼭 만들어내자.
어, 국회 세종의사당 얘기 나올 때 국회 완전 이전도 얘기하고 있고, 뭐 대통령실 완전 이전 문제도 얘기하고 있고, 이게 지역 의제가 아니거든요. 국가적 과제입니다.